자, 방정식을 원을 나타내도록 한다고 했으므로 우리가 이 방정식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이런 형태 있죠. 자, 이런 형태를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형태로 일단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x제곱과 플러스 4x가 서로 짝꿍이죠. 자, 이 식의 완전제곱식은 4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없던 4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4를 해주고요. 그러면 얘는 이제 완성. 그 다음에 y제곱도 짝꿍이 요겁니다. 마이너스 2y. 그러면 마찬가지로 완전제곱식이 필요하려면 이 마이너스 2를 절반해서 그 절반한 것의 제곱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1, 1이 되죠. 자, 그런데 1은 원래 없던 수죠. 그래서 다시 빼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k는 0. 이렇게 쓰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었을 때, 자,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상수는 지금 자, 이게 완전 제곱식이고 이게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면 상수가 남는 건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1, 그 다음 플러스 k죠. 그래서 오른쪽 이항을 하면 5 마이너스 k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하려면 이 값이 우리가 반지름 제곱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반지름 제곱은 항상 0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이 되려면 일단 이 5-k가 0보다 커야 됩니다. 0이 될 수도 없죠. 반지름은 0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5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면서 정답이 되겠습니다.